오이
좋아, 좋아.
와카노 형님, 회장님 왜 얼타십니까?
키퍼 저 많이 나오네.
롱킥, 롱킥. 키퍼 많이 나온다. 롱킥.
그치, 많이 나왔지? 롱킥. 중앙 서면서.
어우. 저쪽에서도 전방 압박한다.
됐다.
다시 주고, 그렇지.
바로 끝까지.
해결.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나가야 돼,
한개야.
사람!
오, 나이스. 나이스.
아우. 에? 아, 두 배로요?
그렇지.
두 배 너무 가까운데.
넘어지면 진짜 좋은데.
아, 근데 동현이 그거 때려야지. 아, 왜 안 돼, 용환이 형이.
됐다, 됐다.
야, 용환이 해야 된다.
때려, 때려. 오케이.
아, 안 돼.
오.
그렇지. 와.
잘한디.
저 누구야? 처음 보는데. 동현이가?
네, 중앙 미드.
99번 제 말이야.
두영.
아,
처음 보는데.
제가 데리고 왔어요.
아, 맞아. 진짜 잘하는데.
이름.
저요? 저요? 서정빈.
됐다. 됐다.
뭐 두영 나오고 다시 두영.
그 16번도 같이 데리고 왔어요.
16번 그거 처음 봤어. 이름이 뭐야?
오동건이.
키, 개 엉망이다.
영원이 형 주발이 지금 왼발로 바뀐 것 같은데.
오랜만에 뛰어가나. 그래.
긴장한 거 아니야?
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아니, 들어, 들어.
나오지 마, 나오지 마.
됐다.
됐다, 됐다.
아이고, 고맙다.
아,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고맙다.
Thank you, thank
아, thank you.
아, 마무리했으면 멋있을 것 같은데.
아, 뒷공간 겁난다. 너무 많이 올린다.
왼쪽! 왼쪽! 그렇지! 찔러! 그렇지. 아, 좋아.
그치.
어우, 나이스.
어우, 좋은데.
어우, 잘한다. 뺏기자마자 바로. 뺏기자마자 바로.
오늘 저 스피드 올리니까 미치겠네.
그게 중요해.
아, 안 올라올 것 같은데 진짜 느낌이 너무 세잖아. 힘 바로 뿌리던데. 나이스 킵.
아, 어,
와, 이거 큰일 났다. 아, 뭐?
죽는다. 뒤에 사람!
내려와줘야 되는데. 우와.
아, 형 안 된다.
축구를 안 치는데.
여기 별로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해도 여기 중요하다.
여기서 받아줘야 될 것 같아.
계속 뒤로 오면 돼. 뒤로 오면 돼. 됐다, 됐다. 오케이.
아, 근데 한 명밖에 없다.
올라가야 돼.
아,
아이고.
패스가 너무 안 되는데. 어,
와.
어우.
야! 여기 너무 비었다 진짜.
정말 이게.
동훈이들 좋았어.
바짝. 아, 여기서 해야 되는데.
어, 됐다.
됐다, 됐다.
때려라.
중앙 주고, 중앙 주고, 어, 중앙 주고. 그렇지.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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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게.
다시, 다시. 오른쪽. 그렇지. 들어가!
어.
이거 절로 가.
그거 뺏기면 안 되는데. 그거 뺏기면 안 되는데.
저건 파울해야 된다.
됐다.
아.
잡았다.
내려가줘.
됐다. 역습, 역습.
너무
다시 주고, 다시 주고.
살려야 돼.
주고, 그렇지.
반대.
반대! 반대! 됐다. 반대!
접고.
좋고. 때려!
마무리.
때려!
좋다. 오! 와, 골대 두 번이야?
아.
누구지? 동현인가?
방금 씨 누구야?
동현이야, 동현이?
동현이
야, 동현이.
동현이야.
영현이.
아깝다, 아깝다. 아, 잘 때렸는데.
아, 잘 때려.
하나씩 갔다 오고. 내가 그만 어디겠습니다.
됐다, 됐다. 그렇지. 중앙, 중앙! 그렇지!
아니 용원이 형 그냥 오른쪽 달려가는 거 주면 되지. 반대 치고 차냐고.
분위기 넘어왔다, 지금.
너무 됐다.
넘어가는데.
슈팅 한 방으로 넘어왔다.
지면 안 되지.
어.
이거는 지면 안 되지.
나는 저 병합에 내가 들어갔다. 아, 난 사실 없었지.
이 텐션이면 난 못 뛰는 게 맞다. <laughs> 안 뛰는 게 맞다.
됐다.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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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었다. <laughs> 찍었다.
아, 까비.
밀어쳐야 된다.
주고, 주고, 주고. 그렇지. 다시 왼쪽.
아.
아이고, 터치, 터치.
아이고.
그렇지, 용아.
아이.
아. 야, 됐다.
됐다, 됐다.
아, 나왔으면 됐는데.
뒤에, 뒤에 안 되면. 안 되면 돌려!
돌려, 돌려!
키퍼도 있어, 키퍼도 있어, 키퍼도 있어.
어, 좋아.
그렇지. 안 되면 다시. 그렇지. 벌려!
오케이. 아이.
저.
내 모습이 보인다, 좋겠다.
어이!
오우씨.
아, 상식이 몸 잘 날려. 아직 살아있구만. 살아있어.
호엽 준비.
벌써?
오른쪽 포를 호엽이 형 오른쪽 포를 유진이랑.
오케이, 오케이. 옷을 다 입을 거라.
쉽지 않노?
쉽지 않아요. 이게 아닌데.
그게 들어갔으면 되는데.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리자고. 커버해줘야 돼, 커버해줘야 돼. 뒤에 멀뚱멀뚱 보지 마. 커버 생각해야지.
대현 나이스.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가야 된다. 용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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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환.
그렇지.
아, 상규야. 상규야, 용환 주라니까. 천천히 가면 되잖아.
호야봐 그거 스프린트 좀 해라.
아, 못 풀게요, 다. 용기 형 빼고. 아, 형, 상엽이가 저 찍어주고. 용기 형도 못 풀.
찍어줘요.
어? 벌써 못 푼다고? 전반전 딱 끝났는데. 끝나고 못 풀면 되는 거 아니야?
와, 큰일 났다. 근데 공이 안 보인다.
오, 제발 터치지, 그렇지?
효준이 니 좀 찍고 있었는데 공이 안 보인대. 선글라스 껴가.
잠깐만요, 물 맞춰 갖고 올게요.
영기 형 이거 조금 찍어주면 안 돼요? 근데 공이 안 보이는데 선글라스 껴가.
킥이다, 킥이다. 킥 길다.
선글라스 끼가 안 보이는 거야?
맞아요.
아니, 다른 거예요?
아, 깨비.
킥 나오게 하자고, 킥 나오게. 아무 생각 없이 뒤로 내려오지 마. 킥 나오게 하자고.
아.
튀기잖아요, 맞죠?
명준 good. 컨트롤. 아, 기다려. 바짝 사이드 바짝이야.
공을 못 찾겠다.
명준까지 가자. 명준까지 가자. 아, 더 가져가, 더 가져가, 더 가져가. 사이 없잖아. 어, 나이스 원.
아, 안 되나? 다시. 아, 내였으면 넣었을 것 같은데.
뭐야? 심판 교체가 필요한 거야? 아, 교체야.
들어가지 마, 들어가. 아, 나 이거 안 줬으면 좋겠다. 제발 해줘요. 어떻게? 나한테 안 줬으면 좋겠다.
저한테 주세요. 저한테. 저한테 주세요.
유진아, 5%. 5% 5%. 한 개, 한 개, 한 개 집중! 한 개!
승진이 형, 저번에 바뀌어서 바꾸는구나, 그러면.
한 개 집중!
아니, 0대0이네?
나오자, 나오자, 나오자.
음.
나오자.
죽어! 줘!
빨리 줘.
때려!
됐다. 됐다. 아.
코너 코너. 3번 3번 대훈.
상엽이처럼 시원하게 툭 때려준 사람이 없네.
그렇지. 내가 없어가.
상경이 때려야 돼.
그래, 내 있었으면 됐지. 뭐라도 했을 것 같다. 아이가, 아니다.
근데 뭐 허리 때문에 못 뛰는 거예요, 형님?
무릎, 무릎.
무릎이요?
못 풀어 왜 다 앉아있노?
못 풀어놔.
진우야, 진우도 못 풀어.
아, 큰일 났다. 우와. 아, 명경구.
같이 하자, 같이 하자. 그렇지. 계속 해야 돼, 계속 해야 돼 이거.
됐다. 아. 아.
상찬 안 돼? 왜?
뒷방 조심해. 어, 동건아, 저 중간에 미드필더 9번.
상기야 빨리, 상기야 빨리. 상기야 빨리, 상기야.
아이고, 씨.
가자, 가자.
됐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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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됐다. 아, 어비가.
몇 분 남았어? 한 골 넣어야 되는데?
한 골 넣어야 되는데.
어? 어, 이러다가 우리 후반에 에이스들끼리 들어가고 지고 나오면 어떡해?
정민아, 이거 옆으로 골반 돌리라 그냥.
선생님, 저 목 좀 풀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어, 풀어.
<laughs> 죽어서.
나 이거 살짝 보고 있을게.
오, 됐다.
가자, 가자. 가야 돼, 혼자 가야 돼, 혼자 가야 돼.
니 왼발 되나?
오.
아, 씨.
대훈, 대훈 얼마 안 남았어.
친구 아이가? 왼발 잘 차네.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자, 가자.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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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천천히, 천천히. 우와. 오케이, good, good. 상기야 가져. 야, 도와줘야지.
진우야. 진우.